저는 연구소를 십 년 동안 다니다가 삼십칠 세에 파주에 와 문산수억고에서 수학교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 년에 해바라기 동, 봉사동아리를 만든 다음 민간학이 함께하는 환경봉사 프로그램을 현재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요 내용은 세 가지, 환경탐사, 환경캠페인, 녹색매장활동입니다. 파주는 인근 지역에 디엠제트와 민통선이 있어 생태계의 보고이자 생물다양성의 천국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환경을 보존하고자 매년 어류와 조류 탐사, 공릉천 탐사, 디엠제트와 민통선 탐사를 정기적으로 하고 있으며 환경책자도 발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봉사를 시작하면서 환경을 알아왔고 환경탐사를 통하여 환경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것을 알리기 위해 캠페인을 하였고 이 모든 활동을 통하여 생물다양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물다양성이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저는 봉사 이행시로 설명할까 합니다. 여러분, 봉사로 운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봉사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과 식물에게도 사랑으로 베풀어 더불어 함께 사는 것입니다. 수원청개구리, 맹꽁이, 큰고니, 두루미, 이들 모두가 파주에 사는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멸종위기종 동식물을 정기적으로 탐사하고 있으며 멸종위기종을 살려주세요라는 캠페인을 각종 행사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멸종위기종 모습을 이용하여 캘리그라프와 스티커를 직접 제작하였고 서식지 지도를 만들어 환경 전시회도 열었습니다. 이런 활동 덕분에 오대강 사업 중 한 곳인 임진강 개발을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파주에 사는 멸 수원 청개구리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잠깐 보시죠. 자막.
잠깐 보시죠. 수원청개구리의 목소리입니다. 또 문산수억고에는 녹색 매장이 있습니다. 소비자의 올바른 선택을 위하여 친환경 마크가 부착된 제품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한국환경산업기술원과 연계하여 녹색매장 문산수억고점, 북한점, 지난 구월에는 국회 내에 녹색매장 국회점도 열었습니다. 녹색매장을 홍보하기 위하여 각종 서명지를 제작하여 이만여 장의 서명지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구온난화로 지구가 죽었다는 지구 장례식 퍼포먼스를 하여 각종 언론과 티비에 소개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십팔 년 동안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제 몸은 과로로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녹내장과 다리 수술을 다섯 차례를 하여 백여일도 입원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격려 덕분에 또다시 일어나 십팔 년 동안 학교의 지원금이 전혀 없이도 서울대를 비롯하여 사 년제를 삼백여 명이 진학하는 기적 같은 일도 일어났습니다. 특히 올해는 디엠지에스 국제포럼과 유엔 기념행사에도 초청하여 우수 사례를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지난 구월 십육일에는 국회에서 유엔 세계평화의 날 기념식에 정부 초중고에서 유일하게 초청되어 평화봉사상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생물다양성의 천국 파주와 우리나라가 세계 속의 봉사대국, 환경대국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우리 학생들과 제가 열심히 노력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